아침 여섯 시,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내 일상은 시작된다. 아, 뒤지게 졸리다. 변기에 앉아서 잘 수 있을 것만 같다. 오늘도 나는 이렇게 공부하러 집을 나선다.
남들은 유튜브 카톡하는데 나는 짬내서 문제를 푼다. 아, 학원 가기 싫다.
공무원 평균 공부 열두 시간. 나는 밥 먹고 똥 싸는 시간 빼고 공부만 한다.
공시생은 돈이 없다. 재수도 없다. 아, 뜨거. 지금부터 십 분 동안 밥을 먹고 들어가서 또 공부해야 한다.
카페에서 남들은 수다 떠는데 공시생은 그런 거 없다. 아, 부럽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내 꿈을 실현하기 위해 오늘도 달린다.